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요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예, 경남 사천시 예, 곤명면 다솔살길에서 보내주신 다솔사길이죠. 예, 다솔사길에서 보내주신 약 이십 년 전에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천사라는 천사 제품이 되겠습니다. 요 재봉틀 박음질하다 탁탁 튀고 기계가 걸리면서 아, 모터가 타버렸다고 네, 말씀하시네. 이분은 이 기계는 아주 저가의 기계였었는데, 어, 최초에 판매할 때는 저가의 기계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사용감이 많은 걸로 봐서, 어, 바느질을 아주 많이 하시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모터가, 모터를 교체하면서 전반적으로, 에, 얇은 옷감에 박음질이 잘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산꼬리니까 한번 나가기가 너무 힘들다고 이런 편지를 보내주셨네요. 예, 보시는 것 같이 예, 사용감이 많은 이런 기계 모터인데 전혀 이제 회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 뒤편을 보면 요렇게, 예, 깨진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되면 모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똑같은 모터에 아, 라이온 미싱, 사실은 이게 저 일본 자노메 제품을 수입 판매했던 이런 제품 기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모터를 교체하고, 아, 지금은 전원을 꼽았을 때 예, 단 한 번에 작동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 걸린, 걸리는 부분 없고 전해진, 예, 이제 모터를 교체하고 나서는 요 배선을 깔아야 되는데요. 예, 이 선 부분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회사에 똑같은 모터가 제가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제 이게 이제 교체를 하는데요. 이 모터가 타는 이유는 기계를, 어, 점검을 하지 않고 그냥 지속적으로 많은 사용을 할 적에 모터가 타는 수가 있습니다. 타게 되죠. 왜냐하면 기계가 뻑뻑한 상태에서 걸린 상태에서 이제 배선은, 모터 배선은 두 가닥만 맞춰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이렇게 모터 배선은 오른쪽 보, 밤색이죠. 그 다음에 왼쪽에 파란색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배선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모터를 교체하시는 분들 예, 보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일부 미싱 업체에서 전혀 관계가 없는 요즘 모터를 여기다 장착해서 다음에 물론 사이즈가 맞질 않겠죠. 모터 요 홈이 요건데 요쪽에서 이렇게 돼 있는, 여기 구멍을 퍽 뚫어 가지고 그냥 쓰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가끔 있다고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목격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기계에 맞는 정품 모터를 교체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이 벨트도 맞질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죠. 이 기어 부분, 이 톱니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정확해야 아, 기계의 좋은 성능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게 되겠습니다. 예, 모터를 장착하고, 예, 이런 식으로 이 홈에 정확하게 맞아줘야 아, 정품 모터를 예, 장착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기계가 재봉틀을 사용하시다가 기계가 뻑뻑하거나 예, 회전감이 너무 느려지면은 모터가 타기 전에 빨리 점검을 받고 수리를 하시기를 예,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미 모터가 타버리면은 많은 분들이 예, 기계 수리비 큰 비용이 아닌데요, 걱정을 하시고 수리비가 많이 나올까봐 뻑뻑하면서 잘 움직이지 않는 기계를 사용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모터가 타버려서 예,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되죠. 예, 유의하셔야 됩니다. 예, 아주 많은 사용감으로 예, 기계 전체가, 그리고 이분이 어, 재봉틀을 많이 사용하시면서 예, 분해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강제로 잡아당겨서 여러 군데가 다 파손이 됐네요. 조립을 하려고 보니까 이 중요한 부분들이 다 부러졌네요. 예, 요거는 이제 패킹을 넣어서 제가 예, 영상을 찍는 관계이기 때문에 오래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재봉틀 수리하는 영상을 저도 찍기 위해서는 아, 중간중간 시간이 경과될 때는 다시 이제 자르고 연결을 하죠. 예, 이게 다 그 조립하는 과정 이런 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게 일단 바느질이 되는 모습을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바늘에 실을 일단 먼저 끼워보고, 자, 이게 벌어지는 거는 예, 이 사용, 미 재봉틀 사용자 분께서 재봉틀 이 커버의 결합 부분을 아, 모두 잘라 버리셨습니다. 이제 뜯어진 거죠. 부러진 거죠. 강제로 막 뜯고 하셔서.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겠습니다. 영상을 찍고 나서 예, 제가 이제 조립 과정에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예, 찬찬히 안전하게 조립을 해서 보내드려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이 왜냐하면 강제로 당겨서 다 부러진 부분들. 그렇죠? 요게 바느질 패턴 다이얼이죠. 요쪽 짧은 면이 요쪽에 대해지죠. 이렇게 해서 일단 박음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수리를, 모터 교체를 하고 전체 수리를 한 결과 예, 박음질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 기계는 예, 다이얼 하나로 이 각, 각종 기능들을 박음질 할 수 있는 이런 기계입니다. 지그재그 바느질. 예. 그 다음에 이분께서 제일 걱정하셨던 습한 바늘, 그러니까 니트 바늘을 말씀하시는데요. 니트 바늘을 이제 수리가 끝나고 나서 모터를 교체하고 나서 몇 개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사실 이 수리를 받으시면 니트 바늘이 없이도 바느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쭉쭉 늘어나는 니트 옷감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니트 옷감에 네, 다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계를 정밀하게 맞춰주면 이 니트 옷감에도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니트 옷감에도 건너뛰임이 없이 박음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요건 기술을 요하는 부분이죠. 예, 이제 전체 니트 옷감에도 이분께서는 이제 마스크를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니트 옷감에 바느질이 잘 되도록 수리를 하고 모타를 교체하고 경남 사천시 곤명면 예, 다솔사길로 이 기계 보내지게 됩니다. 내일 예, 이제 수리를 마치고 전체적으로 박음질을 해본 영상인데요. 영상을 보시고 예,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 미싱박사 큰 힘을 얻어서 아, 더 좋은 영상으로 예, 고객 여러분께, 구독자 여러분께 아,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오늘로 구독자 회원님들이 칠백칠십칠 명 되시는 아주 어, 기쁜 날입니다. 다 이 구독자 여러분의 도움으로 아, 미싱박사 유튜브가 이렇게 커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셔서 아, 큰 힘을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예, 감사를 드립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